오늘은 복합기 고정 IP 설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메뉴에 들어가 주세요. 아래 화살표를 한번 눌러주시면 시스템 네트워크 버튼이 있어요. 눌러주세요. 여기서 사용자명과 패스워드는 화면의 표를 참고해주세요. 이오오삼 기기의 사용자명과 패스워드는 이오영영입니다. 입력할 때에는 측면에 나오는 키패드를 사용하셔도 되고 입력칸을 눌렀을 때 나오는 키보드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입력하셨다면 로그인해주세요. 이제 네트워크, 유선 네트워크 설정, 티씨피 아이피 설정, 아이피 부포 옆에 버튼을 차례대로 선택해주세요. 이제 아이피 주소와 subnet mask, 게이트웨이를 채워줘야 하는데요. 화면의 표를 참고해주세요. Subnet mask와 게이트웨이는 같은 네트워크가 연결된 피씨에서 윈도우 검색 씨엠디 입력 명령 프롬프트 실행, 이컨피를 입력 후 엔터를 누르시면 나오는 네모 안의 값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디폴트 게이트웨이의 네모 부분이 아이피 주소와 같기 때문에 어떤 인터넷에 가입되어 있는지 모르신다면 참고해주세요. 아이피 주소의 마지막 세 자리는 중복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완료되었다면 복합기 전원 버튼을 눌러 껐다가 켜주세요. 이렇게 복합기 아이피 고정이 완료되었습니다.